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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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닉네임이구나. JH님 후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이분이 후원을 해주셨는데 며칠 전에 사연을 보냈어. 이제 읽어줄까 하고 있던데 읽어보고, 며칠 전에 사연을 보냈는데 한 번 더 보낸 점 죄송합니다. 과외해 줄 수 있는 개발자분 소개를 부탁드렸는데 메일 보내고 나서 좀 불안했습니다. 나가자님 유튜브를 많이 봐서 그런지 반응이 예상이 되더라고요. 혼자서 헤쳐나가야 된다고 항상 말씀하셨는데 과외 부탁드리면 좀 그렇겠죠? 결론은 제가 어떻게든 해보려고 합니다. 마음을 굳게 먹고 나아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약속하게 <laughs> 계좌로 <coughs> 후원해 드립니다. 개발자로 취업하면 다시 후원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수 깔린 사람이거든. 후원하기도 하고 뭐 했는데, 이 사람은 될 사람들이야. 될 사람들. 될 사람. 후원을 해서 너 내 채널 알잖아. <laughs> 후원한 거하고 하면 조금 이제 부드럽기는 되지. 나도 사람인지라. 그렇지만 상황 판단을 안 해. <laughs> 하다 보면 이씨 이러고 되는데 알잖아. 근데 될 사람이 왜 되냐면 여러분들하고 틀린 점이 뭘까? 이 사람은 저러면서 했잖아. 막 맨날 질문하고 뭐 그런데 의지가 있는 거야. 뭔 의지가 있냐면 난 의지 있는 사람이 좋거든. <laughs> 자기가 모르니까 얼마나 거지 같아. 나 같은 사람한테 그거 좀 과외 좀 해달라. 야, 내 영상 봤잖아. 후달리게 얘기하자. 이 씨발 네가 알아서. 이런 사람한테 의지야, 의지. 그것도 그러다 생각해보니까 자기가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거든. 못할 수도 있어. 하고 못하고의 차이가 없다고 봐, 나는. 이걸 해서 못할 수도 있고 이걸 해서 할 수도 있는데 하려고 노력은 하잖아. 노력을 하는 게 중요하지 않나? 그러니까 감나무까지 올라가서 따먹는 놈이 있어. 근데 입만 벌리고 있는 놈도 있지. 하늘만 쳐다보고. 근데 감나무 밑에가 노력을 하잖아. 노력은. 아이씨, 말이 앞뒤가 안 맞냐? 씨, 뭔 얘기지? 일단 노력이 중요한 거지. 노력이. 슬럼프 얘기도 많이 했잖아. 난 365일 슬럼프라잖아. <laughs> 365일 일하기 싫어. 야, 꼬라지를 봐라. 일하고 싶어하는 얼굴인가. 절대 일하고 싶지 않아. 근데 의지를 만땅으로 하는 거든. 돈 벌라고. 의지 갖고 하면 돼. 그리고 취업 힘들게 생각하지 마. 개씨발. 힘들게 생각하는 애들이 있어. 그러니까 조언해주는 거지, 조언. 의지가 있으면 그 다음번에 조언인데, 이 SI 다른 건 모르겠어.
SI 오는 데 있어서 그 네가 게시판을 만든 그 토시 하나에 코드 하나까지도 다 암기하고 뭐 질문하고 개소리 집어치라 그래. 네가 다른 데 보고 대충 이게 껴맞춰 네가 그거 안에 거 아키텍처나 뭐 이런 거 다 어떻게 알아. Transaction이나 뭐 아주 어려운 얘기 딱 들어가기 시작하면 뭐 DB랑 아주 무지하게 복잡하거든. 그거 어떻게 다 알아. 근데 대충 굴러가게만 만드는 거지. 굴러가게 만든 다음에 그걸 갖고 이제 개구라빨 까는 거지. 뭐 그런데 그 사람도 알아. 면접관. 네가 그 안에 걸 다 알아. 지도 모르. 면접관 중에 거기 있는 아키텍처 아는 사람 있을 것 같아? 거의 99.9%는 몰라. 아키텍처는 웬만해서 몰라. 그러니까 그런 거 질문할 리가 없어. 지가 모르는데 어떻게 질문을 해. 그리고 질문한다 그래도 지도 모르고 너도 모르는데 햇소리 해버리면 끝나는 거지. 그리고 지방이라 그랬는데 결론은 서울로 올라와. 서울로. SI 할 것 같으면. 그러니까 지방에서도 면접 보지만 서울에서도 이력서 올려서 서울에서 면접 봐. 회사도 많고 거기다가 지금 보니까 지금 피크치로 많이 뽑더라. 지금 대충 만들어. 대충 게시판 대충 만든 다음에 대충 이렇게 굴러가겠다 생각하고 그거 갖고 이력서를 빨리 내. 내가 너 누누이 얘기하잖아. 지금은 취업이 중요한 거지 이력서나 실력이 중요한 게 아니야. 실력은 가서 공부해. 가서 공부 안 하는 새끼들 천지거든. 그건 해줄 수 있는 조언이 그거야. 조언. 조언. 잔소리. 조언도 아니야. 내 채널은 조언하거나 누구한테 뭐 이럴 정도는 아니야. 조언해주거나 뭐 하이 클래스로 뭐 내가 뭐 이게 무지하게 이게 이래서 막 너희들한테 막 조언을 해주고 영도잔 이건 아니고 잔소리만 존나리 하는 아저씨 있잖아. 존나 나이 처먹고 개발 존나니 많이 해갖고 그냥 고인물 고이다 고이다 못해 썩은 물 같이 된 사람 있잖아. <laughs> 니네들이 얘기한 고인물의 할아버지 정도 되는 사람, 개발의 할아버지. 왜 그러냐면 고이다 못해 썩어서 그런 거야. <laughs> 그런 사람이 그냥 잔소리만 이빠시 해주는 거야. 잔소리를 이빠시 해주면 뭐냐면 쫄지 마, 쫄지 마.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laughs> 너희들이 취업하고 이런데 쪼는 것 같은데 뭐 쪼고 네가 왜 과외 필요한지 알아. 거기 내용 보면 하나도 모르겠거든. 게시판만 뭐라 그러는지도 모르겠고 이거 거기 이거 공부하려면은 JSP라는 것도 해야 되고 자바도 해야 되고 자바 하나만 하면 되는 JSP인데 뭐 jQuery 이상한 것도 있고 어느 놈은 JSTS라 그러는데 그런 것도 잘 모르겠는데 딴 게시판 보면 또 딴 걸 써요. 이상한 걸 써서 뭐 하고 뭐 어떤 놈 이렇게 하고 또 아키텍처도 정부 스프링, 스프링, 스프링. 내가 항상 얘기해. 스프링으로 하거나 전자정부 프레임워크로 하거나 아무거나 둘 중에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어. 다 똑같은 놈이야.
그렇게 하잖아. 그렇게 해서 대충 게시판을 만드는 거야. 덱한테 해주고 싶은 거는 후원을 해서 얘기해 준 거야. <laughs> 후원을 해서 해주는 게 뭐냐면 쫄지 마, 쫄지 마. 그리고 나도 지금 개발하고 있는데 안에 다 몰라. 그리고 보면 내가 만든 건데 내가 그 아키텍처나 이런 걸 내가 만들었어. 근데 지나고 나면 욕을 해. 씨발 이거 왜 이렇게 만들었지? 왜 그런지 알아? 나도 까먹거든. 나도 내가 만들고 내가 까먹는 아키텍처인데 너는 남이 만든 걸 네가 그거를 달통해갖고 안 했거든 빠삭하게 하고 뭐도 알고 알고. 불가능해, 불가능해. 수박 겉핥기잖아. 수박만 핥고 가는 거야. 수박 안까지 맛보는 게 아니라. 그리고 이력서 빨리 내. 나이도 많잖아. 후딱 내서 후딱 취업한 다음에 가서 개고생하면서 그 개고생을 두려워하지 마. 너희들 항상 보면 그래. 그 개고생하려고 제가 실력을 얼마 공부. 네가 아무리 백날 그거를 해서 10년을 공부해갖고 와와라. 초급은 초급이야. 오면 고생은 고생대로 해. 햇소리 하지 말고 빨리 와서 실무에서 배워. 실무에서. 그러면 통밥 다 굴러가고. 취업하면 후원해드리겠습니다. 야, 씨발, 너희들 저번에 누군가 취업해서 후원도 많지만, 야, 뭐 진급하면 하겠습니다. 요번에 뭐 회사를 바뀌는데 월급이 좀 잘 나올 것 같은데 그거 받게 되면 후원하겠습니다. 야, 씨, 너희들 그따구로 살지 말고, 알았지? 씨, 말로 아가리 파이터는 절대 아니야. 씨. 삶이 힘들어서 그래, 삶이. 그리고 <clears throat> 고마운 분 있더라고. 고마운 분. 이거 뭐냐, 댓글을 봐야 되는 거야, 댓글을. 아이, 댓글을 한번 볼까? 이분도 고맙더라고. 댓글을 보면 읽어줘야 돼, 이런 거는. 여기 후원해줬어. HUR이라는 분이 잘 보고 있습니다. 선생님 말씀하셔서 해당 회사에다가 협찬도 가능한지 문의 메일 드려봤습니다. 선생님 영상 링크 전달했습니다. 혹시나 좋은 반응 있으시길. 흐흐흐. 감사해요. <laughs> 나는 여러분들이 날 많이 도와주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여하튼 감사하고, 여러분들 항상 얘기하잖아. 질문하는 사람이 되지 말고 답변하는 사람이 되고, 덱 같은 성은 쫄지 마, 쫄지 마. 그 안에 거 다 알고 뭐 이거 다 알고 눈을 껌뻑껌뻑해서 그래서 가는 사람 없어. 대충 헐고 가는 거야. 수박 핥고 가서 개고생할 때 그때 공부해.
그때 공부 안 하는 새끼들 천지야. 잠깐 공부해갖고 아는 지식. 왜 그러냐면 이 SI 바닥에 그것만 갖고도 그냥 대충 먹고 살 수 있거든. 그럼 그것만 다 중해갖고 고급이 되건 특급이 되건 와갖고는 그냥 먼 산 쳐다보다가 그냥 피 말리다 그냥 가는 새끼들 많아. 그렇게 살지 말라고. 알았지? 그리고 댁도 너무 쫄지 마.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왜 그러냐면 나한테 질문할 수 있는 용기가 대단해. 왜 그러냐면 그 자체가 하겠다는 의지거든. 요새 보면 그 문의 메일이나 이런 게 잘 못 와. 왜 그러냐면 이 다른 사람들에게 오면 저렇게 읽어주고 막 싫은 소리 써도 막 하잖아. 좋은 소리 쓰고 막 이상해도 막 이 씨발 저파라고 그러니까 애들이 쫄아갖고 잘 못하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한번 욕 처먹고 인생 똑바로 살라고 한번 하면 되지. 씨발 개발자 마인드가 뭐야? 어이 씨발 너 나가자 씨발 잘났지 고인물이라고. 나도 고인물 된다 씨발. 내가 너보다 프로그램 더 잘 짤 수 있어. 내 밑에 있는 애들 나보다 더 잘 짜. 나보다 눈도 빠르고 손도 빠르고 다 그래갖고 뭐 시키면 걱정을 안 해. 시키면 애들이 다 알아서 해. <laughs> 질문도 안 해. 지가 알아서 다 협의 보고 왔다 갔다 하고 뭐 지금 씨발 나 지금 놀러 가야 되는데 <laughs> 항상 그래 애들한테. 나 지금 놀러 가야 되는데 네가 나한테 말 시켜 씨. 아 이건 진짜 그런데 나는 프로젝트 하다가 여러분이 건강 얘기했는데 이게 잡소리 좀 하는 것이 그 애들한테 다 맡겨놓고 아 짜증나는 게 뭐냐면 꼭 씨발 윗사에 전화 올 때 있어. 꼭 평소 때 전화하다가 근데 마사지 받으러 가거든. 동네 이게 보면 찌라시가 있어. 이벤트 특가 3만원에 뭐 1시간 반 뭐 이런 거 있거든. <laughs> 그런 거 있으면 옆에 애 약간 약간 그랬고 마사지 한번 이렇게 몸 풀어주고 오고. 아이씨 위에 윗사람들 알면 안 되는데 아 그냥 어우 잠깐 손님 만나러 간다고 그러고 쑥 가는 거지. 여하튼 아이 요새는 아, 뭔 햇소리 하는지 모르겠다. 정신이 없어. 정신이 없어. 아까 6시 몇 분까지 아우 표준화자 눈깔 돌아갈라 그래. 진짜 많아 진짜. 단어를 만들어야 되거든. 단어를. 표준화 작업, 표준화 그런 게 있어. 눈깔 빠지는 작업이 있어. 개노가다 작업하고 있어. 여하튼 대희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는 쫄지 마, 쫄지 마. 배에서 똥 튀어나올 때부터 아는 사람이 어딨어. 없어. 나도 몰라. 나도 보면 찾다 보면 모르는 대로 넘어가고 그냥 그러려니 하고 하다가 이렇게 하다 보면 어? 옛날에 그게 이거구나 이럴 때가 많아. 처음부터 다 알고 가는 게 어딨어. 잘 모르겠지? 모르겠으면 모르는 대로 대충 하는 거야. 그리고 치워버려. 그럼 거기서 다 해줘. 다 해준다는 건 널 가르쳐준다는 게 아니라 너가 다 할 수 있도록 갈궈주는 거야. 갈궈주고 괴롭혀주는 거지. <laughs> 들어가요. 후원 감사하고요. 들어갔어요. 미숙 깔린 애들 빨리 그거 해라.